누구라고 설명하시면 좋겠다.
아니지.
네네.
익명으로 하는 게 좋죠.
아니 직업이랑 몇 살?
저 32살에 지금 백수입니다. 네. 사법개혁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그 기준이 될 수 있는 어떤 사회 공동체의 합의된 어떤 핵심 가치 같은 게 있어야 할 텐데, 예를 들면 지난번에 말씀하신 자유평등 연대 같은 그런 어떤 하다못해 슬로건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좀 그런 사회 내 그런 공동체적인 합의, 핵심 가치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걸 찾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저희가 그 방법적인 혹시 생각하시는 게 있는지.
아니요, 뭐 없습니다. 근데 검찰 개혁은 그러니까 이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부 지식인층들 사이에서는 한국 사회에서 가장 그 우선순위가 검찰 개혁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대중들한테 또는 전체적인 정치권에 퍼지는데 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는 모든 국민이 알아요. 왜 검찰 개혁이 우선순위인가를. 이명박 <laughs> 박근혜 씨의 아주 유일한 제가 보기엔 그 공로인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이 검찰 개혁을 해야겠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토를 달지 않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네. 9년 만에. 그렇죠? 그 옛날에 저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 개혁 하려고 뭘 해봤나요?
생각은 했죠.
아니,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싸우기도 하고 토론도 하고. 네.
왜냐하면 핵심은 기소권 수사권 분리인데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네. 이제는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다음 질문 나왔어요. 그 다음 분도 나와 계시면 좋겠어요. 성함, 나이하고 직업.
저는 두 분 너무 뵙고 싶어서 인천에서 근무 끝나자마자 온 40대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그걸 자꾸 누구 뭐 이런 걸 물어봐요?
아줌마입니다. <laughs>
그래도 그게 질문에 그게 지금 그 근원이 어디서 오는지를 좀 아는 게
아.
짧게 질문 드려야 되는데 <laughs> 뭐 그 기업에 대한 개혁이나 뭐 사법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뭐 기사도 통하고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뵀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생각하는 거는 그 기업에 대한 개혁이나 재벌에 대한 개혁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사실 예전보다 저희 우리나라의 그 양대 노조라고 하는 그 노동운동 집단 세력, 노동자 세력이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약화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 표현하셨던 갈라파고스의 생물 같은 느낌으로 지금 노동자의 집단을 대변할 수 있는 그 세력들도 굉장히 지금 사장화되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분명히 요번에 시대가 바뀌면서 좀 많이 개혁이 되고 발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그거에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 대기업 노조 그 섹터도 지금 약간의 위기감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왜 그 87년 이후에 그렇게 대기업을 먼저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 임금이 올랐다가 이제 양분화됐다가 뭐 이렇게 됐느냐. 잘 보면 대기업 부문은 잘 나갔기 때문에 그 덕에 말하자면 이제 깨평을 뜯어먹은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재벌 그룹과 대기업에 있는 노동자들의 일종의 담합인 거죠. 그 옛날에 뭐 혹시 저 뭐 막시스트, 레니스트 이런 것 읽어보셨으면은 서구가 소위 말하면 이제 그 공산화가 안 되는 이유로 서구의 그 노동자가 일종의 자본주의에 결탁해서 제3세계로부터 그 잉여를 빨아먹어가지고 그들이 중산층화하는 바람에 이제 그 혁명의 가능성이 없어졌다 뭐 그런 얘기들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기업에 있는 그 근로자들이 노동자로서의 계급의식보다는 자기들만의 그 월을 치는 것. 그런데 문제는 대기업이 요새 지금 죽어나가요. 그렇죠. 대기업 부분의 corporate income도 그러니까 기업 이익도 정체고 경제 내수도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사실은 부실이 쌓여서 허덕이는 대기업이 늘어나면서 그 대기업도 더 이상 그 대기업 노동자들한테 줄 수 있는 그 룸이 점점 작아지니까 이게 지금 그 사람들도 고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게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그거대로 경제적인 dynamics로 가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어떻게 특별하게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이제 조선업체다고 치면 조선업체 사실은 대규모 구조조정이 원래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한 3년, 4년 전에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제 하는 거잖아요. 중요한 것은 자꾸 up and down, 단기적인 up and down을 보지 말고 우리가 했어야 되는 숙제를 하자는 거예요. 이 대표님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게 실업보험 늘려놓자. 지금 40대, 50대 회사를 20년 다니다가 관뒀지만 그 사람들한테 주는 실업보험이 캡이 150만 원이에요. 6개월인가 8개월 지나면 끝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체제거든요. 근데 젊은 층은 알아. 왜? 자기가 매번 몇 번 그 해고를 당하면서 이걸 받아보니까 알잖아요. 심지어는 보니까 요새는 젊은 사람들이 실업보험에 대해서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서는 얘기를 하던데 더 강화돼야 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소위 그 고용조정을 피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럴 경우에 국가가 일정 기간은 그 사람으로의 완전히 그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룸을, 그게 뭐 가정이면은 이제 아동수당이라든가 아니면은 가장 큰 문제인 노인 문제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다른 나라는 다 갖고 있는 building block인데 한국은 이게 그 이로 치면은 이렇게 하나씩 쑥쑥 빠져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 국민이 몰라요. 왜냐면 우리는 여기만 사니까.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맨날 다른 나라 돌아다니면 이렇게 비교를 왜 다를까 자꾸 물어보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기본적으로 다른 나라는 다 갖고 있는 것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워 넣어도 이 우리 임플란트죠. 이렇게 해놓고 나면 그럴듯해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특히 고용이나 복지 쪽에 그런 게 많다는 말씀이시죠.
굉장히 많죠. 예.
네.
다른 나라는 당연하게 있는데 우리나라 없는 게 너무 많아요.
나오세요. 다음 질문.
네. 그리고 저분한테 그 다음에 하시면 되겠네요.
예, 그다음에 하시고.
예, 저는 이제 최근에 그 베이징 로봇 박람회를 한번 갔다 왔는데 이제 지표를 좀 살펴보니까 중국이 지금 유럽보다도 더 많은 산업용 로봇을 수입을 해서 일자리 문제에 아무래도 이제 상당히 위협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좀 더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제 한국이 세계 5번째 안에 드는 또 산업용 로봇을 수입하는 또 사들이는 나라인데 그렇다면 이런 현상은 결국에 이제 실업에도 아무래도 영향을 저는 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이제 기술적 변화에 대한 그 실업 문제에 대한 그 보조 그 장치가 지금 우리나라가 과연 준비가 돼 있는지, 그러니까 기술적 실업에 대한
네. 뭐에 대한 보조요?
로보트가 대체로 되는
네, 네, 네.
예, 그 특히 또 이제 소프트웨어 발달로 뭐
노동력이라든지 그런
기술적, 네, 네, 기술 발전에 따른 실업을, 그러니까 실업을 갖다 원인별로 따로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고요.
인공지능 이런 문제 있잖아요.
예. 그 원인은 그냥 원인, 다양한 원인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경우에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를 생각을 해보면, 그거 역시 대기업 노동 부분의 경직성이 그 큰 문제를 일으켜요. 예를 들면요. 현대자동차가 신규 공장을 안 지은 지 벌써 20년이 지났어요. 안 지어요. 다 외국에다 짓습니다. 투자를 안 해요. 한국 안에다가. 왜냐하면 한국 안에서의 생산성이 다른 나라보다 떨어져요. 떨어지지만 있는 사람은 고용이 늘진 않지만 어쨌든 나는 벌고 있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한국이 저성장이 지속되면서 대기업 노조가 누렸던 그 프리미엄이 어떻게 바뀔 거냐. 저성장이 지속되면서 대기업 부분이 어떻게 구조조정을 거쳐가면서 자기네들의 생산성을 유지를 할 거냐. 그 과정에서 그러면 중소기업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하냐. 이거는 사실 그 누구도 미리 예측할 수가 없는 굉장히 큰 숙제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90년도에 회사를 독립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전부 손으로 디자인을 했어요. 그때는 그 줄을 얼마나 잘 긋고, 그죠? 폰트를 얼만큼 정교하게 잘 쓰느냐가 그 능력이었어요. 근데 이제 컴퓨터가 도입이 된 거예요. 근데 컴퓨터가 딱 도입이 되고 나니까 컴퓨터 한 대가 사람 세 몫을 하는 거죠.
그때 제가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독립을 했는데 17명을 제가 인수를 했는데 해마다 자연 감소분에 대한 직원들을 다시 뽑지 않고 계속 줄여나갔는데 나중에 7명이 됐을 때 매출은 제가 2배를 했어요. 값을 깎아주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똑바로 선을 긋고 깨끗하게 글씨를 쓰던 이런 것들이 전부 기계가 하는 거죠. 근데 그때 이제 뭐 디지털 시대가 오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 디자이너들이 손이 뛰어난 사람들이 유능한 디자이너라고 했던 시절인데 이 컴퓨터 때문에 이걸 어떡하나라고 했을 때 제가 디지털 관련되는 거 책을 한 12권을 사다가 이제 쭉 봤어요. 보면서 제가 얻은 결론은 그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자라는 그런 결론이었어요. 기계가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은 결국은 우리가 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이 창의력에 대한 부분이었겠죠. 그래서 그렇게 했고, 이건 뭐 제가 무슨 뭐 열심히 했고 착취라고 이런 게 아니라 방향을 제가 잘 잡은 거죠. 그때 가서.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지금 그 인터뷰에서 마침 얘기는 했는데 지면 때문에 얘기를 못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공정한 경제, 시장 경제를 또는 사유재산 제도의 확립, 이게 재벌이 맨날 뺏어먹는 게 그게 다 사유재산의 침해니까 그런 것들은 관료가 뺏어먹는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인데, 사유재산 제도의 확립, 공정한 경제의 촉진 말고 다른 얘기 한 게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지면 때문에 못 하신 것 같은데, 또 뭐냐면 인적 자본에 대한 투자예요.
예.
방금 말씀하신 똑같은 거거든요. 결국은 뭐냐면 그 나라의 생산성은, 그 나라의 부는 그 국민들이 하나하나에 갖고 있는 능력의 합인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사람을 기르는 투자를 어디다 하느냐? 너가 1등이니 2등이니 3등이니 그 순위 매기는 데다가 투자를 하지, 모든 사람이 다 잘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의한 투자는 지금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같이 써도 얼마나 낭비가 많은 투자를 갖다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다음 그거를 다 개인이 부담시켜놨어요. 그렇죠? 이것을 묶어가지고 공립대학교나 이런 식으로 해서 풀 수 있고, 같은 돈을 써도, 아니 우리들이 지금 쓰고 있는 과외비를 다 모아서 그걸 만약에 tax로 만들어서 얻어다가 그걸 그대로 공립대학교에 투자를 해서 더 좋은 교수와 더 좋은 뭐 시설과 강의실과 뭐 이런 걸로 만들어서 교육을 시키면 얼마나 더 좋은데, 이거를 열심히 너는 누구보다 못했다고 따지는 데만 지금 돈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는 나오는 사람들은 준비가 안 됐으니까 또 기업에서는 또 어디 다른 데 다니던 사람을 자꾸 쓰고 싶어하고.
그렇죠. 요만한 그 경력을 갖고 그거 써먹고 하니까 개발은 안 되고 계속 소모만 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는 게 뭐가 정답이에요? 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사람을 기르는 방식, 이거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자율화하고 분권화되면 될수록 리더십이 중요해요. 근데 리더십이 그러면은 저같이 없는 사람 보세요.
등수 좋았기 때문에 서울대 간 것뿐이고 뭐 보고서 잘 썼기 때문에 뭐 말하자면 승진한 것이지 밑에 사람을 잘 끌어가지고 팀의 능력을 키워서 승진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욕만 먹었지.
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권한이 위에 사람한테만 잘 보이면 승진하는 체제에서 살았던 것이지만 사실은 서양은 어떻게 돼 있느냐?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건 기본이고 밑에 있는 같은 동료들이나 아니면 부하들을 잘 이끌어가지고 더 뛰어난 성과를 내는 그 능력, 이 승진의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지식경제는 그렇게 돌아가야지 어떻게 시킨 거, 그러니까 일본 군대가 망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그 얘기하잖아요. 지휘관의 가장 큰 그 임무가 뭐냐면 위에서 받은 직무를 아래에 전달하는 것이 지휘관의 직무인. 그게 지금 우리나라 조직에 똑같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 팀을 갖고 무슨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 맨날 위에서 오는 지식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경쟁은 전 세계적으로 해야 돼요. 이제는 묶어놓고 하는 게 아니에요. 싼 노동력 임금 갖고 하는 경쟁도 아니에요. 이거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지식경제를 하기 위해서는 운영하는 조직을 운영하고 사람을 키우는 목표나 방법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뭐 닭이냐 달걀이냐지만 원청 하청인데 원청 들어가려고 순위 경쟁하고 앉았으니까는 사람들에 대한 진짜 능력을 키우는 교육은 못하기 때문에 막상 기업에서는 외국 사람보다 동시대 인간인데 능력이 떨어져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전체적인 생산성이 떨어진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투자를 하는 방식을 저희들이 바꾸지 않는 한 성장의 회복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어느 순간 삼성에서 사람을 뽑을 때 창의력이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계속 외우기만 했는데 무슨 창의력이 별안간 어디서 떨어지겠어요? 근데 창의력이라는 얘기를 이건희 회장은 계속 하는데 창의력이 뭔지를 그 임원들은 몰라요.
이건희씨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게 그래서 제가 그 유리병에 들어가 있는 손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때.
뭐냐면 한편으로는 자기가 초법적으로 불법적인 일을 시키는 거를 닥치고서 하는 사람을 원해. 근데 그 사람이 창의적이를 원해. 이 말이 돼요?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놔야 돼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못 하기 때문에 말 잘 듣는 사람들을 갖고 일을 하는 거죠.
그 창의력이라는 것과 이제 상상력이라는 것에 대한 얘기를 이제 가끔 제가 합니다. 저는 그런 창의력이 있는 일을 해왔잖아요. 세상에 물을 유로, 무에서 유를 만드는 일을 했는데 이 상상력이라는 것에 인문학적인 베이스가 추가가 돼야만 창의력이 돼요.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실행하는 능력이거든요. 그게 포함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지식과 지혜를 보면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키우는 사회거든요, 우리는. 근데 그것이 지식이 들어가서 지혜가 돼서 나와야 돼요, 다시. 근데 그것이 참 어렵거든요. 그리고 아무도 교육에서 누가 지혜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교육 시험은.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 지혜를 쓰려니까 지혜를 만드는 방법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소모되는 거죠. 그냥 있는 대로. 있는 것만 갖고 써야 되고, 지식은 원래 어디다가 감춰놓고 창고 같은 데 놓고 하나씩 빼쓰는 거고요. 지혜는 샘물같이 아무리 퍼써도 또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봉 선생 보면은 어떤 질문이 나올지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 자료도 안 보고 계속 끝까지 강의를 하잖아요. 내용들도. 이게 지혜거든요, 사실은. 경제학자가 이런 지혜를 갖고 이런 혜안을 갖는 게 쉽진 않습니다. 제가 마무리하려고 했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이에요. 아까 처음에 우리 시작했던 그 단어 있지 않습니까? 전복적 사고라는 것. 제가 그 전복이라는 말을 이 공 선생한테 쓰기가 상당히 좀 적절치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은, 전복은 저는 넘어진다는 얘기고 복은 뒤집는다는 얘기예요. 엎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냥. 우리가 7.8기, 4전 5기가 전이 그 전자거든요. 그런데 그냥 엎어버리거나 모든 것을 부정한다든 이렇게 하는 차를 뒤집거나 체제를 전복하는 게 아니라, 이 공 선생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느끼는 것은 이 경제학자가 창의적이에요. 자기가 배운 경제학을 갖고 다음 대안을 만들어낼 줄 안다는 것이죠. 근데 창의력이 있는 경제학자한테 전복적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한 거죠. 크리에이티브한 경제 정책을 낼 수 있다라는 것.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이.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보세요. 여기도 경제학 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경제학자들 굉장히 딱딱해요. 수학자들 같이. 자기가 수치, 자기가 기억한 것, 공부한 것만 갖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서유동 기자는 이제 우리나라는 지나치게 교조적으로 이미 배운 거를 갖다 외워서 다시 쓰는 동네에 자꾸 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전복이라고 말을 한 거니까 저 좋게 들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전복이라는 단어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주박사 단점들만 대포름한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마땅치 않아요. 그래서 그 얘기는 뭐 어차피 신문에 이 전복적인 인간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처음 시작과 끝을.